만지는 행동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when you take pictures with the gate guards, please avoid touching the gate guards and their belongings.
各位游客请注意，虽然可以在光汉门前军事合影，但是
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서울, 서울의 중심 광화문, 광화문의 상징 광화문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현재 시각은 2024년 6월 15일 토요일 오후 2시 15분 정도 됐습니다.
お願い申し上げます。
자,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오후 3시부터
방금 광화문에서 수문장 교대식이 끝났습니다.
일대에서는 광화문 수문장과 수문군이 행렬하는 수문장 출마의식이 거행될 예정이오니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관람객들이 흩어지고 있는 풍경인데요. 자, 이곳은 광화문입니다. 자, 제가 반대 방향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화문 광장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e gate guards will start patrolling Gwanghwamun, streets of at 3 o'clock.
대한민국의 중심 광화문 광장입니다. 자, 약간은 남서쪽 방향으로
Tag along within a safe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정부 서울청사입니다. 정부 서울청사 건물이고요.
稍后
이번에는 외교부 건물입니다.
在
자, 그 다음에 세종문화회관, 그 다음에 길 건너편에
欢迎各位游客观看。
전방 약 200m 지점에 주한 미국 대사관 건물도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정남쪽 방향 전방 약 1km 정도 지점에 서울시청 방향입니다. 저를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광화문 바로 앞에서 남쪽 방향 광화문 광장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쪽으로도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다시 광화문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